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, 오늘도 은혜와 사랑이 가운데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한 주간도 부족하고 연약한, 연약하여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올해에는 더욱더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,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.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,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하나님, 우리 교회를 성결케 하셔서 이 빈자리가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오늘은 특별히 <clears throat> 졸업 예배를 드립니다. 졸업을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악기, 악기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지혜로운 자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<clears throat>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께 성령 충만케 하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